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4장 43절에서 54절까지 말씀입니다. 43절입니다. 이틀이 지나매 예수께서 그 길을 떠나 갈릴리로 가시며 친히 증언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갈릴리에 이르심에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음이더라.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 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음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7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신 후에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 가장 첫 번째 시작하는 말씀이 이틀이 지나매라는 말로 시작이 됩니다. 이틀이 지났다라는 이 의미는 예수님께서 유대 지역에서 갈릴리 지역으로 가시는 동안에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하십니다. 그 사마리아에서 유하신 지, 사마리아에 거하신 기간이 이틀이라는 의미입니다. 사마리아에서 이틀을 지내셨습니다. 원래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지역을 잘 관통하지 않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과 상종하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출발은 같은지 모르지만 이방 사람들과 혼인관계로 인하여서 혼혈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신들과 같은 선택받은 백성이라고 유대인들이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사마리아 지역에 있는 사람들을 아주 천히 여겼기 때문에 상종을 잘 하지 않았습니다.
관통도 하지 않고 그 지역을 통과하지도 않고 그 지역 사람들을 사람 취급도 하지 않는 유대인이 사마리아 지역에서 며칠을 잔다는 것은 상상을 잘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 사마리아에 이틀을 지내십니다. 이유는 거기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복음을 받아들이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하루도 예수님께서 사역하시면 많은 사람들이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날 터인데 이틀 동안 예수님께서 거하셨다는 것은 사마리아 지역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복음을 받아들이고 죄사함의 회개를 하고 또 세례를 받는 일들이 일어났다는 의미입니다. 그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하셔서 갈릴리 지역으로 가십니다. 여기 보면 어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유대 땅, 사마리아 땅, 갈릴리 지방 이런 말들이 나옵니다. 당시에 <clears throat> 이스라엘은 로마의 통치 아래에 있었습니다. 로마는 이 이스라엘을 잘 통치하기 위해서 자기들 나름대로 임의로 이 이스라엘 지역을 지방으로 나눕니다. 제일 밑에 가장 남쪽에 있는 지역을 이두메 지역입니다. 그리고 그 바로 위에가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한 유대 지역입니다. 그리고 그 유대 지역 바로 위에가 우리 읽은 이 본문 앞에 나와 있는 사마리아 지역입니다. 수가성이 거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마리아 지역 위쪽이 우리가 자주 들은 갈릴리 지역입니다. 이 갈릴리 지역은 나사렛이 거기에 있고 또 가나라는 그 도시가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요단강 서편이 이렇게 네 지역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요단강 동쪽에는요, 베레아 그리고 데가볼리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유대 지역으로 속해 있는 그곳에 사역하시다가 갈릴리 지역으로 가십니다. 갈릴리 지역으로 가시는데 그 갈릴리 지역은 예수님의 고향이라고 이야기하는 나사렛이 거기에 있습니다. 근데 그 갈릴리 지역에 들어가시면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우리가 이 말을 들을 때에 예수님은 예수님의 고향이 나사렛이기 때문에 이 나사렛 사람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를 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잘 생각해 보면 예수님의 원래 고향, 태어나신 곳이 어디입니까? 베들레헴입니다. 베들레헴은 남쪽 유대 지방에 속해 있는 도시입니다. 나사렛은 원래 예수님의 아버지 어머니가 있던 또 태어나서 자란 곳, 그곳이 나사렛입니다. 원래 고향은 베들레헴입니다. 태어난 곳을 이야기하라고 한다면 베들레헴, 유대 지역입니다. 그런데 갈릴리 땅을 들어가시면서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지 못한다 라는 이 말씀에 여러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 첫 번째, <clears throat> 고향이라고 지칭한 이곳이 예루살렘일 것이다. 예루살렘 중심으로 해서 예수님이 태어나신 베들레헴이 있는 유대 지역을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선지자가 자기의 고향인 유대 지역에서 환영을 받지 못해서 지금 이 갈릴리 지역으로 내가 오게 되었다, 이 말씀일 것이다 라고 해석하는 부분이 있고요. 실제 태어나셔서 자란 나사렛이 포함되어 있는 이 갈릴리 지역을 들어가시면서 원래 선지자들은 자기의 고향에서 환영을 받지 못한다, 그 의미로 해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든 저렇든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베들레헴이 속해 있는 유대 지역이 선지자를 환영하지 못하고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했던 북쪽인 갈릴리, 나사렛이 포함되어 있는 갈릴리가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했던 이 두 곳 모두가 유대인들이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배격하고 받아들이지 못한다라는 그 말씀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메시아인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실제 그들이 기다리고 있었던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났음에도 불구하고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것도 아이러니입니다. 많은 유대인들이 메시아를 기다리고 그리스도가 오셔서 자신들을 구원해 줄 것이라고 믿고 고대하는 사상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배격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하신 이유는 사마리아 땅을 통과하시고 난 다음에 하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의 또 다른 의미는요, 고향 땅에서는 선지자를 배격하지만 이방 땅, 버림받은 땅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마리아는 선지자를 받아들이고 메시아인 그리스도를 알아보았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받아들였다는 겁니다. 그곳에서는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더 유하기를 청하고 이틀 동안 예수님께서 거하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실 정도로 사람들이 마음이 열려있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복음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이 사마리아 땅은 버림받은 땅, 소외된 땅, 구제불능의 땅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곳이 예수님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 땅이었습니다. 반면에 유대 땅, 갈릴리 지역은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배격했습니다. 특별히 오늘 읽은 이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갈릴리 지역에서 사역하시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들이 도무지 이적을 보지 않고서는, 표적을 보지 않고서는 나를 믿지 않는다. 뭔가 이적을 행해야지만이 믿는 곳이었기 때문에 예루살렘과 또 갈릴리 지역에서 많은 이적을 행하십니다. 그런데 사마리아 지역의 수가라는 그 동네에서 여인을 만나셨을 때에는 이적을 베풀지 않습니다. 사마리아 땅에서 이적을 베푸셨다는 말이 잘 없습니다. 나머지 지역에서는 이적을 베푸셨다는 말씀이 많이 등장합니다. 왜 이렇습니까? 어떤 지역은 이적을 베풀어야지만이 믿는 곳이고, 어떤 지역은 예수님께서 기적을 베푸셔도 믿지 않고 예수님을 배격하는 곳이고, 어떤 곳에는 기적을 베풀지 않아도 예수님께서 말씀만 하셔도 믿는 지역이 있습니다. 바로 사마리아 지역이 그렇습니다. 여인과 앉아서 몇 마디만 나누셨는데 여인이 예수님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받아들인 그 예수님을 동네에 들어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자신들이 그것을 깨닫고 본인들도 본인의 신앙 고백으로 예수님을 믿습니다. 갈릴리 지역에서는 기적을 베푸셔야지만이 사람들이 믿게 됩니다.
예루살렘에서는 기적을 베풀어도 예수님을 믿지 않고 예수님을 발로 차버립니다. 배격해버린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믿음의 세 가지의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첫째는 기적을 보아도 냉랭하고 더 큰 기적만 찾는 반응이냐, 아니면 기적을 보아야지만이 내가 믿는 것이냐, 아니면 기적은 나에게 없어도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앞에 있기 때문에 믿는 믿음이냐. 이 세 가지 중에 우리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20장에 내가 직접 예수님의 그 옆구리에 내가 손을 넣어보고 예수님 손에 있는 그 못자국을 내가 만져야지만이 내가 믿겠다라고 이야기했던 도마에게 나타나셔서 내 손에 있는 못자국을 한번 만져보고 내 허리에 있는 창자국에 내 손을 한번 넣어보라. 그러고 그것을 만짐으로 믿는 도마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20장 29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보지 못하고 믿는 것, 기적을 보지 못해도 말씀 앞에 반응하는 믿음이 진정한 믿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는 어떤 믿음입니까? 우리 자신은 어떤 믿음입니까? 내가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 삶 속에는 뭔가 기적이 보여야 되고 어떤 특별한 신비적인 것들이 보여야지만 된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그러한 기적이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말씀이 내 눈앞에 있기 때문에 그 말씀으로 인하여서 내가 믿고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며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서 내 목숨까지도 전지는 그 십자가의 길을 가는 믿음입니까? 우리에게는 어떤 믿음이 필요합니까? 하나님께서는 어떤 것이 진정한 믿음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비록 내 눈에 보이는 것은 없다 할지라도, 내 삶에 일어나는 기적이 없다 할지라도, 내 삶에 주신 말씀으로 인하여서, 나에게 전해진 그 복음으로 인하여서 믿고 고백하는 삶을 통해서 오늘도 진정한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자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러한 믿음으로 이 한 해를 달려가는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